안녕하세요. 자산 인사이드입니다. 평소 알고 싶었던 지역의 입지, 교통, 많은 분들이 관심 있는 부동산까지 자산 인사이드가 함께하겠습니다. 11번째 지역은 도봉구입니다. 고려시대에는 양주에 속한 해촌처, 조선시대에는 경기도 양주군 해등촌면이었고 1914년 인근의 노원면, 지금의 노원구와 구리시 갈매동, 남양주시 별내동 일부와 통합되어 양주군 노회면으로 개편되었습니다. 1963년 서울특별시 성북구에 편입되었으며 1973년 도봉구로 분구되었습니다. 1988년 구 동쪽 지역, 중랑천 동쪽 지역 및 도봉동, 창동을 노원구로 분구시켰다가 도봉동과 창동은 바로 다음 해인 1989년에 다시 도봉구로 환원되었습니다. 1995년 구 남서쪽 지역을 강북구로 분구시킨 후 현재에 이릅니다. 분구 전 수유동에 있던 도봉구청 청사는 강북구 관내에 있어 강북구청 청사가 되었고, 도봉구는 방학동에 있던 미원공장 부지를 기부 체납받아 2004년 현대식 규모가 큰 구청을 신축하였습니다. 도봉구는 서울특별시의 북부에 위치한 자치구로서 구 이름은 도봉산에서 따왔습니다. 실제로 구 면적의 상당 부분을 도봉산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중랑천을 경계로 서울특별시 노원구와 서쪽과 남쪽으로는 서울특별시 강북구와 북쪽으로는 경기도 의정부시와 북한산을 경계로는 양주시 및 고양시와도 접하고 있습니다. 도봉구의 행정구역은 14개의 행정동과 4개의 법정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봉구의 면적은 20.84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의 3.44%에 해당합니다. 도봉구의 인구는 2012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13만 8,263세대 36만 3,565명이기도 합니다. 강북구 미아 사거리에서 의정부로 이어지는 도봉로와 경원선과 연계되는 수도권 전철 1호선 서울 외곽과 이어지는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도심으로 이어지는 서울 지하철 4호선 등이 있어 도심과의 소통 및 서울 외곽과의 연결 창구 역할을 합니다. 일반 철도를 이용할 때 불편하지 않은데 1호선을 타고 환승 없이 청량리역에서 경춘선, 중앙선, 태백선, 경강선 KTX를 이용할 수 있고 1호선과 4호선을 타고 경부선과 호남선 등이 있는 서울역과 용산역, 4호선은 신용산역으로 1시간 이내에 갈 수 있습니다.
도봉구 도봉동 95번지 일대인 도봉 2구역이 지하 2층에서 지상 18층 총 5개 동으로 299세대가 도봉금호어울림 리버파크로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13년 만에 도봉동에 들어서는 새 아파트로 지역 수요자들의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지하철 1호선 도봉역과 방학역이 있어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강남과 연결되는 버스 노선, 도봉로, 마들로, 동부간선도로 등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진 지역입니다. 방학역에는 무이신설선이 연장 예정이며 방학역과 한 정거장 거리의 창동역에는 경기도 수원과 양주 덕정을 잇는 GTX 신호선이 예정돼 있어 교통 환경은 더욱 좋아질 전망이기도 합니다. 1, 3 부동산 대책으로 주택 소유와 상관없이 누구나 1순위 청약이 가능하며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또한 청약 당첨이 되더라도 청약 당첨 1주택자의 기존 주택 처분 의무가 폐지되면서 기존 주택을 처분하지 않아도 되며 실거주 의무가 없고 전매 제한은 1년이며 중도금 대출은 60%까지 가능합니다. 주변 급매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북한산 아이파크 중층 매물로 8억 5천만 원이 급매로 나왔습니다. 한때 최고가 12억을 실거래했던 아파트로서 도봉구의 대장 아파트로 불리우는 2004년식 2061세대 아파트로 잘 관리된 조경과 대형 스포츠센터를 갖춘 창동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도보 2분으로 가인초등학교 배정이며 근처 선덕중학교, 노곡중학교, 창동중학교, 자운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창동역이 위치해 있고 명동은 대중교통으로 35분 거리, 강남은 대중교통으로 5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급매 아파트로는 창동주공 19단지 저층 매물로 7억 7천만 원입니다. 실거래가 11억 원을 거래했던 아파트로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을 담아 창동에서 가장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창동주공 19단지인데 1989년식 1761세대로 창동역 인근 아파트에서 가장 큰 대지 지분 16.5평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창동역이 위치해 있으며 도보 5분 안에 월천초등학교, 노곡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마지막 급매 아파트로는 삼환도봉 아파트로 중층 매물로 6억 5천만 원이 있습니다. 1987년 10월 4개 동이 들어선 단지로 전용 74에서 84제곱미터 총 660세대입니다. 23년 6월 30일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확정돼 준공업지역 재건축이 쉬워져 완화된 용적률을 적용하여 정비사업이 이뤄지면 일반 분양 130세대, 임대 80세대로 210세대가 늘어 870세대가 됩니다. 도보 5분으로 도봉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봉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실시한 평가에서 평생학습도시로 재지정받기도 한 자치구입니다. 2013년 최초 지정 이후 2020년에 이어 연속 재지정으로 2026년까지 평생학습도시로서의 지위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번 평가에서는 2020년부터 2022년까지 3년간 평생교육 사업의 추진체계, 사업 운영 성과, 사회적 약자 배려 및 특성화 사례 등에 대한 종합적인 심사가 이루어졌는데, 도봉구는 주민주도의 평생학습 거점 공간 확보를 위한 노력, 외부 재원 확보 실적, 평생학습관, 홈페이지 만족도 조사 등을 통한 프로그램 개선 노력이 우수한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상 도봉구 입지 분석과 앞으로 분양 예정인 단지, 그리고 주변 KB시세보다 저렴한 급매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지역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산인사이드였습니다.